임자일주가 상당히 추진력 하나는 짱이죠. 거기에 또 이렇게 쌍으로 있는데 연에 있는 재성이 이것도 간여지동이죠. 이제 완전히 얻어맞고 사는 거죠. 이 공식적인 행사에도 이렇게 맞고 사는데 집에서는 뭐 완전히 공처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정도로 세력이 있는데 여기에 대항을 못한다는 게 아무래도 요 대운에서 사오미 대운이 와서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화기가 아닌 걸로 보이는데, 내후년에 보면 이제 병오년, 내년에 이제 병오년이 오죠. 그러면 여기 천간지지충을 합니다. 근데 이게 글자 하나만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 또 쌍으로 있으니까 왕신급인데 이렇게 병오년이 오면 야, 이게 과연 버틸 수 있을까요? 거기에 정미대운인데 정미년인 이렇게 대운 세운이 일치라면 뭔가 하나 큰 사건이 터집니다. 근데 임수가 자수로 땅바닥에 떨어졌는데 미대운에 여기 묘지죠. 임묘하는 겁니다. 이 양반 27년까지 임기라는데 많은 예언가들이 뭐 세계 지도자들이 연쇄적으로 암살을 당하면서 3차 대전이 일어난다는데 걱정입니다. 이 사람 이거 이상하게 또 죽고 나서 또 괜히 또 전 세계가 전쟁 흐름으로 빠져갈까봐 걱정입니다. 이 정사생인데요. 정미대운 정유년에 25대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항상 천간을 보세요. 천간 따라 움직이는 겁니다. 이렇게 재성이 연에 있으니까 20살 이상 차이 나는 친구 엄마랑 결혼을 사는 거죠. 여기까지는 연상이고요. 요거는 연하입니다. 여기에 만약에 재성이 있다면 2002지라 이혼하겠죠.